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티비입니다. 다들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월 십오일 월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연휴 기간 동안에 나스닥이 수요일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목요일은 종가상으로 플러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어, 그리고, 어, 금요일은 종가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어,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연휴, 어, 수목 금요일 동안에, 어, 나스닥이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의 폭은 뭐 그다지 크지는 않았지만요. 연휴 기간에 호재도 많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반도체 공급 부족에 대해서 바이든이 수주 내에 행정서명을 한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가 연휴 기간에 올라왔죠. 그로 말미암아 미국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 제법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일본 지진입니다. 후쿠시마에서 발생한, 어, 규모 칠 점 삼의 지진이 있었죠. 아, 그 지진으로 말미암아, 아, 차량용 반도체, 어, 생산 삼 위 업체라고 합니다. 아, 르네사스라는, 어, 기업, 일본 기업이 어, 가동 중단을 했다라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 어, 우리나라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어, 급등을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어, 쿠팡이, 어, 나스닥에 삼월에 상장한다라는 그 뉴스도 떴고요. 어, 비트코인이, 어, 전고점을 돌파했죠. 어, 연휴 중에, 어, 전고점 오천만 원대를 돌파해 가지고 지금 오천이백만 원에, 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런 연휴 기간의 호재로 말미암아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아, 코스닥은 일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수급 동향을 보시면, 어, 금융투자 연기금은 오늘, 어, 매도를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어, 지난 수요일, 어, 칠천오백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도, 어, 칠천이백구십육억 원어치를, 어, 순매수를 했죠. 어, 외국인이 오늘, 어, 순매수를 해줬다라는, 아, 그런 면이 전고점이죠. 아, 삼천이백 포인트 이 지점을, 어, 돌파를, 어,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수요일과 오늘 외국인이, 어, 대량의 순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아, 장은, 장의 흐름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어, 현대차 관련주들입니다. 현대차 관련주들 지난 수요일, 어, 굉장히, 어, 많이 상승을 해줬죠. 어, 그래서 오늘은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그런 와중에도 오늘, 어, 현대차는 오늘도 상승이 나왔고요. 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아, 안착하는, 아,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대차 그룹주들은, 어, 지금, 어, 옆으로 좀 기간 조정이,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어, 수급이, 어, 현대차보다는 좋지는 않죠. 어, 오늘도 기관이 사십팔만 주 매도가 나왔고요. 외국인도, 어, 구만 주, 어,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어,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기간 조정의 과정을 어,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던 어, 그런 두 가지 호재로 말미암아 오늘 장내 종목에서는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줬고요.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국인이 어, 순매수를 했죠. 어, 삼백오십만 주 어, 순매수를 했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이 백이십만 주, 어, 기관이 삼십삼만 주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 십사만 원이 전고점이죠. 아, 십사만 원 전고점이 어, 머지않았습니다. 십사만 원 전고점 요거를 어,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 돌파해서 어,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느냐 없느냐, 외국인 기관의 수급, 어, 수급을 보고 오버나이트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 디비하이텍, 뭐 원익 아이피에스, 뭐 반도체주들 전반에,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오늘 크게 오른 종목은 SFA 반도체입니다. SFA 반도체 어, 오늘 어, 이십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SFA 반도체 전고점이 팔천이백 원 부분이죠. 팔천이백 원 부분, 아, 요 부분 열한 시 이십 분경 팔천이백 원을 어, 십이 분 동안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아, 이런 이 지점이 어, 매수의 맥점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팔천이백 원, 아, 전고점을 뚫어주고 팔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해줬다가 다시, 어, 조정을 받는 국면에서 팔천이백 원이라는 아, 전고점을 아, 강력하게 어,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죠. 아, 요런 거는 여기서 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SFA 반도체를 보시면 외국인이 어, 프로그램 매수를 동반해 가지고 어, 이렇게 백이십만 주 순매수를 했고요. 어, 기관도 이십사만 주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내일 같은 경우에도 오늘 매수에 나섰던, 어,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수를 하는지, 아, 아니면, 어, 수익 실현을 하면서 프로그램 매도를 하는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 오늘 어, 시간의 가격도 일 퍼센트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요. 내일, 어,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모습이, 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모습이 나올 때, 어, 얘를 거래를 해줄 때는, 어, 프로그램 어, 매매창을 띄워놓고 돌파 매매 차원에서 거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연휴 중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많아 가지고요. 아, 제가 연휴 중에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어, 설 연휴 중에 제가, 어, 너무나 바빠 가지고, 어, 방송을 못한 부분이 좀 아쉬운데요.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어, 연휴 첫날이었죠. 유월 십일일 날, 어, 아이티씨, 어, 최종, 어, 결정이 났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패소를 했죠. 아, 그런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미국에 대한 배터리 판매 금지가 된 것이 아니라, 아, 이 년과 사 년의 유예 기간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뉴스가, 아, 합의를 볼 것이라는, 아, 그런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시초가가 칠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죠.
어, 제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는 매수하지 않았고요. 시초가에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시초가 대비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한 가격이 오늘 최저가인데요. 아, 저는 이십칠만 원 요 부분에, 어, 매수를 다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아까 보셨던 미국에 대한 수출이 전면 금지가 된 게 아니었고요. 오늘 아침 프로그램 매매를 봐도, 어, 이렇게 아침부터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작지만, 어, 외국인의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어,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어, 괜찮은 가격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어, 이, 어, 이십칠만 원대 초반에, 어, 매수를 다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얘가 반등을 해줄 때, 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 어, 오늘 보시면, 어, 그래프 양호합니다. 어, 외국인이 오늘 이십사만 주, 어, 순매수를 했죠. 어, 그리고, 어, 양봉을 만들어 줬습니다. 일단 SK이노베이션은, 어, 이제 악재 소멸, 악재 소멸이라는 관점에서, 어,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아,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수급이죠. 기관 외국인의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어, SK이노베이션은, 어, 거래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OCI입니다. 자, OCI, 어, 제가 전일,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 시초가가 일 점 삼이 퍼센트, 어, 상승해서 시작을 했고요. 어, 아침에, 어, 한번 이렇게 슈팅을 해줍니다. 아, 저는 십이만 원대 위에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아, 여기서 수익이 났고요. 어, 이렇게 수급이 좋고 그래프가, 아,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고, 그리고 지수, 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지수가 오늘 좋다 보니까, 아, 이런 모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음, OCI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하지만 이틀 동안에 어, 조금 많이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아, 얘 같은 경우에 이, 삼 일 정도 조정을 받으면 오버나이트, 어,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 어, 굉장히, 어, 세었던 종목들이 코스닥의 이 쿠팡 관련주들입니다. 자, 쿠팡 관련주들, 어, 동방이가 대장이죠. 어, 동방이, 아, 전일 상한가를 가더니 설 연휴 중에 나왔던, 어, 쿠팡의, 어, 삼월 달에 나스닥 상장이라는 그 뉴스 때문에 오늘 점상을 갔습니다. 아, 제 같은 경우에는 이 쿠팡을 유월 구일날, 지난 화요일날, 아, 한번, 어, 타이밍을 놓치다 보니까, 아, 계속해서, 어, 그, 계속해서 이, 이 타이밍을, 아, 계속 놓치고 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 얘들 뭐 변동폭이 크겠죠. 하지만 내일 거래를 할 때는 이게, 어, 워낙 많이, 어, 얘네들이 올라줬기 때문에, 어, 거래를 할 때는 조심스럽게, 어, 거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종목은, 아, 비트코인 관련주들입니다. 아, 제가 지난 수요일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연휴 중에, 어, 비트코인이 굉장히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라고요. 그래서, 아, 저 같은 경우에도 위지트를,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할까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아, 하지만 설 연휴까지 이 비트코인 가격을, 아, 신경을 쓰기가 싫어 가지고, 어, 오버나이트 안 했, 어, 하지 않았습니다.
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설 연휴 기간 동안에 비트코인의 상승이라는 어, 그런 거로 말미암아 오늘 아, 시가가 거의 한 팔 퍼센트에 시작을 했죠. 하지만 어, 저는 위지트를 어, 오늘 한 번도 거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비트코인 관련주들을. 아, 그건 왜냐하면 이걸 어, 내가 어, 오버나이트를 어, 할까 말까를 망설였다라는 거는 다른 어, 단타들도 이게 오버나이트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라는 거죠. 아, 그걸 오버나이트를 아, 하지 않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침에 어, 갭 상승에 대한 어, 폭은 오버나이트를 한 사람들의 몫이죠. 어, 그거를 오버나이트 하지 않았던 아쉬움 때문에 어, 매수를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추격 매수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수앱지스, 어, 얘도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틀 상한가를 갔죠. 어, 얘 같은 경우에도 어, 내일 어, 등락폭이 심할 수 있습니다. 어, 거래를 하실 때는 얘는 뭐 고점 돌파 매매보다는 어, 저점 눌림목 매매 차원에서 어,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CI 어, 전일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 수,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 여기에서 한 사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SK이노베이션, 뭐 악재를 이용한 어, 낙주매매라고 할 수 있죠. 어, 여기에서 어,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을 오늘 설 연휴 끝나고 첫 거래일입니다. 오늘을 뭐 새해 첫날이라고 어, 생각하시고 새 기분, 어, 새 마음으로 어, 거래를 하신다면 어, 요즘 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어, 거래를 하신다면 어, 수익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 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